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는 임영웅 별빛 채널입니다. 항상 임영웅의 최신 정보를 가장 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알려드릴 소식은 임영웅 없는 사랑의 콜센타 십이월 컴백. TV조선은 임영웅의 후계자로 누구를 선택할까? 임영웅 없는 사랑의 콜센타의 미래는입니다. 잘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받은 독점 소식통에 따르면 TV조선 관계자는 TV조선이 십이월 사랑의 콜센타로 컴백을 계획하고 있다며 녹화 시간은 십일월 중순으로 예상된다고 전했습니다. TV조선의 어떤 프로그램이 종료 당시 사랑의 콜센타가 방송될 겁니다. 특히 이번 컴백에서 사랑의 콜센타에는 쇼의 인기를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인 임영웅이 부족합니다. 이제 TV조선은 임영웅의 후계자를 찾아야 한다는 압박을 받고 있습니다. 많은 전문가들은 임영웅의 등장 없이 사랑의 콜센타가 위기에 빠졌을 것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지금은 임영웅만큼 영향력 있는 사람을 찾기 힘들어 보입니다. 사랑의 콜센타 팬들도 이 엄청난 부족에 대해 우려를 표명했습니다. 더 이상 임영웅의 무대를 볼 수 없는 임영웅 팬들의 아쉬움이 큽니다. 해당 정보를 확인하기 위해 TV조선에 연락하여 공식 답변을 받았습니다. TV조선 관계자는 현재 국민가수 제작에 주력하고 있어 차기 시즌 사랑의 콜센타 구체적인 제작 계획은 없다고 말했습니다. TV조선은 공식 결정이 나오는 대로 시청자들에게 알리겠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일 일 사랑의 콜센타 관계자에 따르면 팬과 시청자들의 사랑을 받아온 탑육 고정 출연 사랑의 콜센타가 마지막 방송을 마쳤다. 특히 지난달 삼십 일 방송된 마지막 회는 동시간대 시청률 지상파 포함 일 위를 기록하기도 했다. 이날 방송에서 최고 일 분 시청률 주인공은 감성장인 임영웅이 차지했다. 임영웅은 베스트곡으로 박상철의 바보 같지만을 선택한 이유를 설명했고 이때 구 점 이 퍼센트의 시청률을 기록했다. 시청률 전문기업에 따르면 사랑의 콜센타는 지난해 사월 이일 첫 방송을 시작한 당시 탑육의 인기에 힘입어 일 부 시청률이 십칠 퍼센트, 이 부 이십 점 칠 퍼센트를 기록해 화제를 모은 바 있다. 이후에도 큰 인기를 이어간 사랑의 콜센타는 마지막 회 방송에서 탑육의 소감이 방영되며 이목을 끌었다. 탑육 멤버 한 명, 한 명 소감을 밝힐 때마다 눈물을 흘린 멤버들은 특히 막내 정동원의 멘트가 이어지자 특별한 인연을 가진 장민호는 눈물을 참지 못하고 잠시 무대 밖으로 이동하기도 했다. 정동원은 자신의 베스트곡으로 인순이의 아버지를 선택한 이유를 음악을 시작하고 절반 이상을 형들, 삼촌들과 지냈다고 운을 뗀 후 잠시 숨을 고르는 모습을 보였다. 정동원은 형들이 있어서 이런 무대도 만들 수 있고 이때까지 성장할 수 있었다. 탑육 형들이 있어서 행복했다.
받은 건 많은데 해준 게 별로 없다. 그래서 이 노래 일 순위에 아버지를 골랐다고 설명했다. 정동원은 이어 쑥스러워서 그동안 말 못했는데 형들 많이 사랑한다. 지금도 많이 사랑하고 앞으로도 많이 사랑하겠다라고 말했다. 정동원의 멘트가 끝나자 탑육은 일제히 눈물을 글썽이는 모습을 보이며 지난 시간을 회상하는 듯 눈을 감거나 고개를 떨궜다. 정동원과 특히 많은 인연 미스터트롯 오디션 당시 파트너를 함께 공연을 가진 장민호는 세상에서 가장 어린 나의 친한 친구라고 덧붙였다.